오늘은 우리에게 주신 신명기 33장 29절 말씀을 통해서 행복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예, 아멘 소리가 제가 기대한 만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삶의 자리 가운데서 나는 행복한 사람이라고 마음껏 자랑하면서 오늘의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세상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형편이 좋아지면 행복은 자연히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이라고. 우리의 삶의 문제들이 해결되면 우리 안에 잃어버렸던 웃음이 다시 찾아올 것이라고. 우리의 삶의 많은 것을 소유하고 가지게 되면 우리의 삶이 만족할 것이라고 세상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행복을 위해 열심히 달려갑니다. 웃음을 되찾기 위해, 만족을 온전히 누리기 위해 땀 흘려 수고하며 오늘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지요? 오늘 그 행복을 손에 쥔 것 같은데 어느 순간인가 그 행복이 또다시 나에게서 멀어지는 경험들을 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무엇이 문제일까? 진짜 행복한 것은 무엇일까? 여러분 오늘 저는 말씀을 시작하면서요, 이 행복의 진정한 의미를 전해줄 수 있는 한 인물을 소개하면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19세기에 미국에요, 페니 크로스비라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은요, 생후 6주 만에 의료 실수로 인해서요 시력을 잃게 됩니다. 6주 만에 시력을 잃어버렸으니까요, 그녀는요 태어나서부터 저 하늘에 있는 찬란한 태양빛을 보지를 못했던 거예요. 사랑하는 가족들의 얼굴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주변 사람들이 그녀를 향해서요, 그녀는 참으로 불행한 인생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인생이 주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불행한 인생으로 마무리되었는가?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인생을 마무리하면서 참으로 놀라운 고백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녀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천국에 가서 처음으로 보게 될 얼굴이 예수님의 얼굴이라는 사실이 너무 기쁩니다. 내가 천국에 가서 처음으로 보게 될 얼굴이 예수님의 얼굴이라는 사실이 너무 기쁩니다. 그녀는 인생의 끝자락에서 참된 행복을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그녀가 이와 같은 행복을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녀의 환경이 바뀌었기 때문입니까?
그녀가 좋은 조건 가운데 인생의 노후를 보내고 있었기 때문이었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 단 한 가지 이유, 그것은 그녀가 예수를 만났고 예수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의 어두웠던 눈이 믿음의 눈으로 활짝 열려졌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 순간부터 그녀의 인생이 전혀 다른 인생으로 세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녀의 절망스러웠던 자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어둠 가운데 희망을 잃고 살아갔던 그녀가요, 놀라운 밝은 빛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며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사명자로 이 땅을 살아가는 삶으로 그녀의 인생이 전혀 다르게 변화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참으로 놀랍게도요, 그녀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요, 8,000편의 이상의 찬송가를 이 땅 가운데 남겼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우리가 너무 즐겨보려는 찬송가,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이 모든 것이 크로스비 여사의 참된 믿음의 고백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그녀는 육신의 눈은 어두워졌지만 마음의 눈만큼은 누구보다도 밝은 삶을 살았습니다. 모두가 불행이라고 이야기하는 삶의 자리 속에서도 그녀는 참된 행복을 누리며 이 땅을 살았던 인물입니다. 그런 그녀가요, 오늘 우리에게 행복은 무엇으로부터 시작되는지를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행복은 우리 눈에 보여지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행복은 우리 손에 잡혀지고 우리가 얻은 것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진정한 행복은 무엇으로부터 시작됩니까? 바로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모세의 고백 역시도 다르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고 있고 그것이 감격이 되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단호하게 분명하게 하나님으로부터 축복받은 민족을 향한 아름다운 선언을 고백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일까? 우리 오늘 본문 상반절의 내용을 먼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아멘. 오늘 모세는 가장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복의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복한 이유는요, 그들이 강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이 특별하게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그들 안에 무언가 풍성한 물질적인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그들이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정말 행복한 이유에 대해서 모세는 그들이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백성이기 때문이다라고 분명히 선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어땠습니까? 그들은 430년 동안요, 애굽에서 종살이 했습니다. 여러분, 그 삶이요, 결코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런 그들은 태양이 뜨기 전부터요, 채찍질 소리를 들으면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진흙을 이겨서요, 벽돌을 만들고요, 그 벽돌로 성을 짓는 일에 고된 노동에 불려가서 쓰임받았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루의 분량을 다 마무리하지 못하면 역시 하루를 마무리하면서도 채찍질을 맞으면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그들의 손은 항상 퉁퉁 불어 있었고 굳은 살로 가득했습니다. 그들의 몸 전체는 채찍에 맞은 흔적들로 가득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그들의 삶이 어땠겠습니까? 자유라는 거 꿈꿀 수 없습니다. 희망이 없습니다. 미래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더 비참한 일이 무엇입니까? 그 모든 종의 사슬에서 스스로 벗어날 힘조차 없었던 것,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참 감사한 것이 무엇이에요? 하나님이 그 민족을 기억하셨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이 그 민족을 기억하시자 그들 가운데 어떤 은혜의 역사가 펼쳐지기 시작합니까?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죽음을 넘어서는 은혜가 그들에게 다가옵니다. 홍해를 갈라서는 능력으로 그들의 광야길을 활짝 열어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광야의 40년의 모든 여정 속에서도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그들의 발걸음을 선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그 민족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반응했어요? 불평했습니다. 원망했습니다. 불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그 발걸음을 옮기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 어떻게 하세요? 포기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그들을 붙드십니다. 끝까지 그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 약속하신 축복의 땅, 가나안 땅에 그들이 입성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여정이었습니다. 이곳 가운데 그들의 자격이 보입니까?
이곳 가운데 그들의 노력이 보입니까? 이곳 가운데 그들의 의지가 보입니까? 이 모든 구원의 여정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긍휼이요, 하나님의 사랑이었음을 우리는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구원의 이야기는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구원의 이야기는 우리의 이야기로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죄의 종이었습니다. 죄의 습관 가운데 묶여서 오늘을 살아갔던 사람입니다. 정죄감 가운데 우리의 삶이 날마다 무너지는 삶을 경험했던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죄의 두려움 속에서 자유할 수 없었던 인생, 그것이 우리의 모든 인생이었고 죽음 앞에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그와 같은 우리의 인생, 모든 것에서 벗어나고 싶었지만 스스로 벗어날 힘조차 없었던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사랑하셨습니다. 그러자 우리 안에 어떤 은혜가 펼쳐집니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의 값이 지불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망 권세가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끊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는 더 이상 정죄당하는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을 살아가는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격이 있었기 때문입니까? 우리가 애썼기 때문입니까? 우리가 노력했기 때문입니까? 이 모든 것 역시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긍휼이요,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었음을 우리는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렇게 선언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선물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이와 같은 특별한 선물을 받은 자들이기에 참으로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인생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에요? 죽음의 문제잖아요.
여러분, 죽음의 문제는 돈으로 이겨낼 수 없는 문제입니다. 세상의 어떤 권세도 죽음을 막아설 수 없습니다. 우리의 지혜로 뛰어넘을 수 없는 문제가 죽음의 문제입니다. 죽음은 오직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 아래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은 그 어떤 것보다도 가치 있는 선물입니다. 왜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죄 가운데 구원하셨고 우리의 죽음이 끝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영생이라는 축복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신 것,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축복보다 더 귀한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행복보다 더 귀한 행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 시편 기자는 시편 32편 1절에서요, 우리에게 이렇게 선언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죄 사함을 받은 인생, 하나님과 화목을 이룬 인생, 그 구원의 역사가 나의 역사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인생, 그 인생은 참으로 복받은 인생이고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는 참으로 행복한 사람들임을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전히 여러분은 세상의 조건으로 행복을 계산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리의 행복은 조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받은 신분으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 여러분 절대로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가장 큰 문제를 예수 안에서 해결받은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이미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견고히 세워진 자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참으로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나는 구원받은 백성이기에 참으로 행복한 사람입니다. 입을 꼭 닫고 계신 분이 있어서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나는 구원받은 백성이기에 참으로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으로 여러분의 삶을 세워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주변에 이 행복을 아직 누리고 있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다가가시기를 바랍니다.
이 행복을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구원받은 행복, 세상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이 행복 전하는 사명자로 오늘을 살아갈 때 우리의 행복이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있는 모든 곳에 견고히 세우는 축복으로 이어지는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행복 위에 모세는 감격해서요, 이어지는 내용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그 이어지는 내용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오늘 모세는요, 우리의 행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두 가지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가장 먼저 하나님은 우리의 방패가 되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방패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전쟁터에서 방어를 위해 최고로 잘 사용되어지는 도구가 바로 방패라는 것입니다. 무수히 날라오는 화살이 있어요. 많은 군사들이 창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그때 병사들은 어디에 뒤에 숨습니까? 방패 뒤에 숨게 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에요? 자신의 몸을 가리지 않으면 즉사하니까, 아니면 쓰러질 수밖에 없으니까 방패를 도구로 삼아 그들은 자신들의 몸을 보호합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요, 전쟁에서 이와 같이 중요하게 사용되어지는 방패와 같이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방패가 되어주시겠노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길이요, 꼭 전쟁터 같았거든요. 너무나도 따사로운 햇살이요, 그들의 발걸음을 막았었습니다. 뼛속 깊이 다가오는 추위가요, 밤 가운데 다가오는 고통이었습니다. 굶주림이 있었어요. 목마름이 있었습니다. 맹수의 위협이 있습니다. 이방 민족들의 끊임없는 공격이 자신들에게 다가왔습니다. 끊임없이 부어지는 화살과 같이, 던져지는 창과 같이 그들은 광야길을 전쟁터와 같이 보내며 이겨내야 됐습니다. 근데 참으로 놀라운 사실이 무엇이에요? 그들은 그곳 가운데 무너진 것이 아니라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끝까지 가나안 땅에 이르는 축복을 누리게 되었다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요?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 주셨으니까. 하나님이 보호자가 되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햇살을, 뜨거운 햇살을 막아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불기둥으로 그 어두운 현장을 밝게 비춰주셨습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로 반석을 쳐서 물을 공급하심으로 그들의 먹을거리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들의 의복과 신발이 상하지 않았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완벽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생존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도 지속되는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전쟁터입니다. 예기치 않은 문제들이 끊임없이 우리 앞에 터져나옵니다. 예기치 않은 질병이 다가옵니다. 갑작스러운 경제적 어려움이 다가옵니다. 관계적 갈등이 우리를 뒤흔들어 놓습니다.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우리를 공포 가운데 몰아넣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무너지지 않고 다시 설 수 있는 이유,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달려갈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의 방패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그 능력의 손으로 우리를 보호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이 하나님을 삶에서 깊이 경험했습니다. 그때 그의 고백이 어떻게 고백되어져요? 시편 28편 7절에 보니까 이렇게 고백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아멘. 내 힘과 방패이시니 그를 의지하여 큰 도움을 얻었노라. 다윗이 고백합니다. 그의 인생은 크게 평탄치 않았습니다. 늘 쫓겨다녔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에게 배신도 당했습니다. 때로는 죄 가운데 무너지기도 했고 두려움 가운데 몸서리치며 밤을 지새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의 인생이 완전히 무너지지 않고 다시 세워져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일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으로서 위대하게 쓰임받았던 것을 우리는 기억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하나님이 그의 인생의 방패가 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의 인생을 보호하셨기에 그는 그와 같은 사명자로 위대하게 끝까지 쓰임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 그가 시편 42편 1절에 46편 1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표현이 무엇입니까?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오늘 환난 중에 있으십니까? 두려움 중에 있으십니까? 눈물 중에 있으십니까? 그곳 가운데서도 우리의 방패가 되시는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도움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일어서 사명을 향해 달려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은 방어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고 오늘 모세는 선언합니다. 그분은 내 영광의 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방패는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시라면 칼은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는 하나님을 묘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기억해 보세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뒤에서 따라오고 있었던 애굽 군대를 수장시키신 분이 누구세요? 제가 너무 어려운 질문을 했습니까? 여러분, 애굽 군대를 수장시키신 분이 누구세요? 여러분, 크게 대답해 보세요. 여러분, 그렇다면 홍해의 길을 열어내신 분이 누구세요? 여러분, 모든 아말렉의 대군들을 무너뜨리신 분이 누구십니까? 여러분, 가나안 땅에 입성할 때 그 견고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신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시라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연약했지만 하나님은 강한 분이셨어요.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은 넉넉히 승리할 수 있었더라고요. 우리의 인생도 다르지 않아요. 우리의 인생도 전쟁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다양한 갈등의 전쟁들, 유혹의 전쟁들, 낙심의 전쟁들, 미래에 대한 두려움의 전쟁들, 수없이 많은 두려움과 갈등 앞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 가운데 우리는 너무 자신을 약하게 봅니다. 내가 할 수 있을까? 내가 이겨낼 수 있을까? 내가 극복할 수 있을까? 마음이 무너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무엇이에요? 이 전쟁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전쟁의 모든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이에요. 그 하나님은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면 우리는 넉넉히 이겨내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시니, 하나님이 우리의 칼이 되시니 우리는 진짜로 행복한 사람들임을 우리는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최근에 우리나라에 참 기쁜 일이 있었어요. 여러분, 그 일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스노보드, 지금 요즘 밀라노에서 겨울 동계 올림픽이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곳에서 아주 좋은 소식이 들려왔는데 스노보드에 하프파이프라는 종목이 있는데 그 종목에서요, 우리나라 사상 첫 번째로 금메달을 딴 사람이 등장을 했어요. 고등학교 소녀거든요. 그런데 이 소녀가 금메달을, 첫 번째 금메달을 우리에게 안겨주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 소녀가요, 많은 인터뷰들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인터뷰의 내용 속에서 제 눈을 이목을 집중시켰던 내용들이 있어요. 연습을 하는데 경기에 참여하는데 그때마다 참 많이 넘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 몸을 많이 다쳤겠죠. 심지어는 허리 수술도 했습니다. 그러니 참 이 마음이 무너지는 거예요. 자신은 꿈을 향해서 열심히 도전하고 애쓰고 있는데 환경들이 자신을 받쳐주지 않으니까 그것이 마음의 어려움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서요, 한두 번 포기하고 싶은 적이 아니라 여러 번 여러 번 포기하고 싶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때마다요, 아버지가 이 딸에게 한 이야기가 있어요. 넘어져도 괜찮아. 다시 일어나면 되잖아. 우리 끝까지 도전해보자. 이 아버지의 이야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도전하고 도전해서 저 올림픽에서 첫 번째 금메달리스트가 되었어요. 여러분, 이번 경기에서도 두 번째 시도를 하는데요, 엄청나게 크게 넘어졌습니다. 대회 진행자들도요, 불가능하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도저히 도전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아빠의 이야기가 떠오르더라는 거예요. 넘어져도 괜찮아. 다시 일어나면 되잖아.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도전하자. 이것이 힘이 되어서요, 다시 그 경기장으로 달려가서요, 그 모든 역할을 수행해내고 금메달의 단상의 높은 위치에 그녀가 서게 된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인생의 경주 속에서도요, 우리는 수없이 넘어집니다. 쓰러집니다. 실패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넘어져도 괜찮아. 다시 일어나면 되지. 내가 너의 방패가 되어줄게. 내가 너의 칼이 되어줄게. 내가 대신 너를 위해서 싸워줄 거야. 그러니 포기하지 마. 함께 믿음의 선한 싸움을 끝까지 싸워내자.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선언하고 계신다고요. 물론 때로는 우리에게 환난이 다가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환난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로마서 5장 3절과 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아멘. 환난이 끝이 아닙니다. 연단이 끝이 아닙니다. 그 이후에 우리에게 소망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그 소망의 끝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승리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음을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혼자 이 땅에서의 싸움을 싸워내고 있지 않습니다. 방패가 되시는 하나님, 칼이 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싸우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시기에 오늘 우리는 진짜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구원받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보호받고 있는 인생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미 승리를 약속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여러분, 이보다 더 큰 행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보여지는 형편 때문에, 보여지는 환경 때문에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상황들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이 요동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눈에 보이는 것 바라보며 오늘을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오늘도 나와 동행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실한 눈으로 바라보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세상이 주지 못하는 행복, 환경이 무너뜨리지 못하고 시간이 빼앗지 못하는 그 행복을 우리 모두의 삶의 자리 가운데 충만히 누리며 이 땅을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는 하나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나는 하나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이 고백이 오늘 예배 시간에만 울려 퍼지는 고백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을 붙들어주는 믿음의 거룩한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여러분의 가정을 붙들고 여러분의 일터를 붙들고 여러분의 전 인생을 붙드는 거룩한 믿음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고백이 있는 모든 곳에 여러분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아름답게 세워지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